프랑스 파리에 가신다면 무슨 일이 있어도 꼭 들러야 하는 곳이 있죠. 바로 에펠탑입니다. 프랑스 파리의 상징인 건축물로 매년 전 세계의 수백만 명이 방문할 정도로 파리에서는 빼놓을 수 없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관광 명소입니다. 그런 에펠탑을 바로 앞에 둔 파리의 트로카데로 광장은 세계 각국의 사람들이 모여 기념사진을 찍거나 즐거운 관광 중인 사람들로 언제나 가득 차 있는 곳이죠. 평화롭게 한낮의 여유로움을 즐기는 관광객들 사이로 특이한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평생 처음 듣는 악기 소리에 사람들의 관심이 쏠리기 시작하는데요. 대금, 장구, 아쟁 등의 악기로 연주되는 아리랑이 들려옵니다. 한국, 몽골, 베트남, 육 인의 젊은 전통 음악 연주자들인 아시안 뮤직 앙상블은 아리랑의 아름다움을 전 세계에 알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파리에서 아리랑을 연주하자 관광객들은 금방 그들 주위로 몰려들었습니다. 아리랑을 부르자 구경하던 사람들은 금방 흥얼거리며 따라 부르기 시작합니다. 한국인에게 감동을 주고 마음속 깊은 곳에 한이 끓어오르게 한다는 아리랑은 세계 모든 사람들을 감동시키는 음악이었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에서 울리는 아리랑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는데요. 파라과이의 대형 쇼핑몰에서 역시 사람들의 발길을 멈추게 하는 아리랑 연주가 있었습니다.
가슴속 깊이 우러나는 감정은 어느 나라에 누가 불러도 듣는 사람에게 감동을 줍니다. 아리랑의 곡조는 슬프고 템포는 느리지만 부를수록 힘이 나게 만드는 노래입니다. 고난과 시련, 한을 극복하고 희망찬 미래를 꿈꾸는 세계 모든 이들에게 희망을 주는 노래로 앞으로도 세계인을 감동시키는 노래이길 희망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